알아두면 언젠가는 쓸데 있는 수원대 잡학사전 알쓸수잡 시간입니다. 오늘의 알쓸수잡 주제는 도서관에서 가장 많이 대출된 책 top five입니다. 오 위는 구의 증명입니다. 사랑하는 연인의 갑작스러운 죽음 이후 겪게 되는 상실과 애도의 과정을 통해 삶의 의미 혹은 죽음의 의미를 되묻는 소설입니다. 사 위는 채식주의자입니다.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한강 작가가 쓴 소설인데요. 한 여성이 갑자기 채식주의자가 되면서 벌어지는 가족과의 갈등과 내면의 변화를 통해 인간 내면의 폭력성과 욕망을 탐구하는 소설입니다. 삼 위는 식사요법 실습입니다. 영양학과 식사요법의 기본 이론부터 다양한 질환별 식사관리 실습을 다룬 책으로 영양학을 공부하는 학생들이 실무에 적용할 수 있도록 돕는 실습서입니다. 이 위는 임상영양학입니다. 각종 질환에 따른 영양관리와 치료식의 원리를 체계적으로 설명한 책으로 임상영양사와 영양학 전공 학생들에게 필수적인 참고서입니다. 일 위는 바로 카를 융의 기억, 꿈, 사상입니다. 이 책은 카를 융의 자서전으로 심리학자로서의 삶과 무의식 탐구, 그리고 인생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은 책입니다. 알쓸수잡 도서관에서 가장 많이 대출된 책 top five 편 유익하셨나요? 다음에는 또 어떤 알쓸수잡 주제로 찾아올지 기대해주세요. 안녕.